우연한 일이든 의도한 일이든 어쩌다가 무리에서 떨어져 홀로 될 때가 있습니다. 당황스럽고 낙심하기 쉬운 상황이지요. 반갑습니다. 세트한자 806강입니다. 오늘은 꼬리 파자를 중심으로 하는 5개 한자를 세트 한자로 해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중심자로 사용될 꼬리 파자입니다. 꼬리 파자는 꼬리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꼬리는 동물의 꽁무니를 말합니다. 그렇지만 어떤 무리의 끝을 꼬리로 비유하기도 하는 것이죠. 이번 경우는 무리의 끝을 비유하는 말입니다. 이 꼬리파자는 뱀사자와 뚫을 꼰자로 구성되었죠. 그 중에 뱀사자는 뱀을 의미하는 것이고 뚫을 꼰자는 뚫다는 의미인 것인데 이번 경우는 상처 자국으로 해석합니다. 그래서 꼬리파자는 뱀으로 인해서 머리에 상처 자국이 생긴 게 꼬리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는 뱀의 꼬임으로 인해서 저주를 받아 꼬리가 되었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으로부터 큰 권위를 받은 중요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렇지만 뱀의 꼬임으로 인해서 그 선악과를 먹게 되고 저주를 받게 됩니다. 그 사건 이후로 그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게 됩니다. 이제 생명마저 지킬 수 없는 위험한 상황에 빠지게 된 것이죠. 머리에는 그런 저주의 상처 자국이 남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을 설명하는 글자가 꼬리파자입니다. 많은 사람들의 무리에 섞이지 못하고 이렇게 남게 되는, 뒤에 처지게 되는 이런 사람이 꼬리입니다. 꼬리파자는 뱀으로 인해서 머리에 상처 자국이 생겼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그는 뱀의 꼬임으로 인해서 저주를 받게 되고 그로 인해 꼬리가 되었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어떤 예기치 않은 사건으로 인해서 무리 안에서 낙인이 찍히게 되고 꼬리가 되는, 밀려나게 되는 그런 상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임파선이 있습니다. 임파선은 림프선을 말합니다. 몸의 전신에 분포되어 있고 혈액순환과 면역체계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임파선입니다. 그리고 파인이나 파두를 할 때 꼬리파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중심자인 꼬리파자에 또 하나의 부수를 추가할 때마다 또 다른 한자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세트 한자입니다. 꼬리파자가 사용된 첫 번째 관련자는 빛색자입니다. 빛색자는 빛을 의미하고 색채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빛이라는 것은 표정이나 몸가짐에서 나타나는 기색을 말하는 것이죠. 이 빛색자는 칼도자와 꼬리파자로 구성되었죠. 그 중에 칼도자는 칼을 의미하는데 정자로서는 이 칼도자의 변형입니다. 칼도 여러 모양이 있죠. 일자형 칼이 있고 낫 같은 칼도 있고 또 다른 모양의 칼도 있습니다. 일상적으로 우리들이 알고 있는 칼도자를 표현한 게 이 글자인 것이고 이 칼도자는 칼도자의 변형입니다. 그리고 꼬리파자는 꼬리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빛색자는 꼬리에 칼을 찬 모양이 빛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머리가 아닌 꼬리가 무기를 들고 자랑하는 모양을 빛색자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빛색자는 본질이 아닌 다른 것으로 꾸며진 모습입니다. 이런 경우가 빛색자를 설명한다 할 수 있습니다. 너무 진하게 화장을 하기도 했고 또한 어떤 장식품으로 꾸몄기 때문에 이 사람이 진짜 누구인지 알기 어렵습니다. 화장을 지었을 때 자연스러운 모습과 이렇게 꾸며진 상태는 전혀 다른 사람인 것이죠.
빗색자가 그런 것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빗색자는 꼬리에 칼을 찬 모양이 빗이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본질이 아닌 다른 것으로 꾸며진 모습을 빗색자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초록동색이 있습니다. 초록동색은 풀빛과 녹색은 같은 빛깔이란 뜻이죠. 같은 처지의 사람과 어울리는 것을 이루는 말입니다. 그리고 색채나 색맹이라 할 때 빗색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관련자는 살찔 비자입니다. 살찔 비자는 살찌다는 뜻이죠. 비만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 살찔 비자는 달월자와 꼬리파자로 구성되었죠. 그 중에 달월자는 하늘에 떠있는 달을 의미하지만 붓으로 사용되게 되면 몸육자의 대용으로서 몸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꼬리파자는 꼬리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살찔 비자는 몸이 꼬리가 되어 살찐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살찌는 비만은 건강을 해치는 꼬리가 된다는 그런 설명이죠. 이렇게 날씬한 상태보다 점점 살이 쪄서 이렇게 뚱뚱해지면, 살이 찌게 되면 여러모로 불리합니다. 건강에도 불리하고 무리 안에서 자기 위치에도 어려움이 있는 것이죠. 살이 찐 비만 상태가 되면 공동체 안에서 여러모로 불리해서 꼬리가 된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살찔 비자는 몸이 꼬리가 되어 살찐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살찌는 비만은 건강을 해치는, 그리고 공동체 안에서 위치에서도 꼬리가 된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천고마비가 있습니다. 천고마비는 하늘이 높고 말이 살찐다는 뜻이죠. 온갖 곡식이 익어가는 가을철을 이루는 말입니다. 그리고 비만이나 비육이란 말에서 살찔 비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꼬리파자가 사용된 세 번째 관련자는 잡을 파자입니다. 잡을 파자는 잡다는 뜻도 있고 묶다는 뜻도 있습니다. 잡다라는 것은 손으로 움키고 놓지 않는 것이죠. 이 잡을 파자는 손수변의 꼬리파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손수자는 손의 행동 중에서도 적극적 행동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꼬리파자는 꼬리를 의미하는 것이죠. 그래서 잡을 파자는 손으로 꼬리를 잡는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적극적인 행동으로 꼬리부터 잡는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쉽게 말해서 약하고 어린 꼬리부터 잡힌다는 그런 설명인 것이죠. 야생의 정글에 가면 이런 상황을 쉽게 볼 수 있습니다. 사자가 사냥하러 나섰습니다. 어떤 것을 잡겠습니까? 이렇게 큰 기린을 잡겠습니까? 아니면 이렇게 잘 큰 튼튼한 것을 잡겠습니까? 아닙니다. 사자가 노리는 것은 약하고 병든 것이죠. 어린 새끼를 노리고 있습니다. 전체 무리 중에서 사자가 잡으려고 하는 것은 약하고 어린 것을 잡는 것이죠. 무리 안에 꼬리가 되는 그런 것을 잡으려 하는 것입니다. 이런 일은 인간 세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강자에게는 약하고 약자에게 강한 게 인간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잡을 파자는 손으로 꼬리를 잡는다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약하고 어린 꼬리부터 잡힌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파수란 말이 있죠. 파수는 경계하여 지키는 행위를 말합니다. 또 그런 임무를 맡은 사람을 이루는 말이기도 하지요. 그리고 파착이나 파총이랄 때 잡을 파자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네 번째 관련자는 파초파자입니다. 파초파자는 파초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파초는 바나나를 닮은 그런 식물입니다. 열매도 있기는 한데 바나나를 닮았습니다. 그렇지만 먹을 수는 없다랍니다. 그리고 파초에서 씨를 뽑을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이 파초파자는 풀초변의 꼬리파자로 구성되었습니다. 그 중에 풀초변은 풀입니다. 식물을 말하는 것이죠. 꼬리파자는 꼬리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초파자는 풀의 꼬리에 해당하는 게 파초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풀 중에서 관상용과 실용성의 애매한 위치를 차지하는 게 파초라는 그런 설명입니다. 이런 식물이 파초입니다. 마치 바나나를 닮았죠. 그러나 바나나처럼 먹을 수 있는 과일이 열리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줄기를 이용해서 씨를 뽑을 수도 있는데 실용성은 별로 없는 것이죠. 이 파초는 관상용이라 하기에도 애매하고 실용성을 갖췄다고 하기에도 애매한 그런 위치에 있다는 것이죠. 이쪽에서도 꼬리에 해당하고 저쪽에서도 꼬리에 해당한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파초 파자는 풀의 꼬리에 해당하는 게 파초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풀 중에서 관상용도 아니고 실용성도 아닌 그 애매한 위치를 차지하는 게 파초라는 그런 설명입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파초가 있습니다. 파초는 파초과에 딸린 여러해살이 풀입니다. 잎 사이로부터 긴 꽃줄기가 나와서 여름에는 황갈색 단성화가 피었다가 차례로 떨어지는 그런 성질이 있다라 합니다. 꼬리파자가 사용된 다섯 번째 관련자는 비파파자입니다. 비파파자는 비파를 의미하지요. 비파는 악기입니다. 현악기로서 작고 손으로 연주하여 휴대가 편한 그런 악기입니다. 이 비파파자는 임금왕자가 두 번 겹쳐 있습니다. 그리고 꼬리파자로 구성되었죠. 그 중에 임금왕자는 임금을 의미하고 꼬리파자는 꼬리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파파자는 왕에게 연주하는 꼬리에 해당하는 게 비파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비파는 작고 간단하기 때문에 왕에게 연주하기에는 애매한 위치라는 것이죠. 임금왕자가 두 번 있는 것은 양국의 왕이 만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왕들이 서로 만나서 양국의 현안을 대화하는 그런 시간인 것이죠. 그때 연주하는 악기가 비파라는 그런 설명입니다. 이렇게 양국의 왕이 만나서 대화하는 중요한 순간에 연주를 하게 되는데 비파가 나서기에는 참으로 애매하다는 그런 설명입니다. 그렇지만 마땅한 악기가 없으면 비파가 나설 수도 있다는 것이죠. 비파 파자는 왕에게 연주하는 꼬리에 해당하는 게 비파라 표현하고 있습니다. 좋은 악기가 있다면 그 악기로 연주하겠지만 그것마저 없다면 비파가 나설 수도 있다는 그런 설명인 것이죠. 비파는 작고 간단해서 왕에게 연주하기에 애매한 위치가 있다는 게 비파 파자의 설명입니다. 사용 단어로서는 비파가 있습니다. 비파는 타원형의 몸통이 곧고 짧은 자루가 달린 현악기 중에 하나입니다. 네 줄의 당비파라는 악기가 있고 다섯 줄의 향비파도 있다랍니다. 오늘은 세트한자 806강으로서 꼬리파자를 중심으로 하는 5개 한자를 세트한자로 해석해봤습니다. 오늘 배운 것을 다시 한번 요약하겠습니다.
오늘도 평안을 기도합니다. 감사합니다.